자, 안녕하세요. 가시루가입니다. 제가 지금 베트남에 있어요. 지금 베트남에 있는데, 네, 엄마 아빠 얼굴은 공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쇽쇽 지나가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지금, 여기가 지금,
하지 않았어. 그냥 슬슬 문질러. 나 내가 흘린 거 아니야.
어우, 이야. 여기가 지금 베트남인데요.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걸 보여, 아, 먹고 있는 건 아니고요. 베트남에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촉.
베트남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네 얼굴만 나오는데.
<laughs> 어, 잠깐만, 이거 카메라가 안 돌려지네?
십 분 남았어.
그러면, 그러면, 이렇게, 이거 녹차, 녹차입니다. 제가 여기까지 더 있는데, 더 보여드리려면 엄마 아빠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, 자, 이 층,
올라가서 찍어도 돼.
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. 계단입니다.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위에 어떤 분이 있어가지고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냥 올라가죠. 헛, 헛, 자, 여기 이 층입니다. 와, 이 층. 여기가 이 층이고요. 그리고 여기 삼 층으로 가는 계단도 있네요. 네, 삼 층은 안 갈 거고요. 아, 지금 여기 베트남이라서 베트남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